안녕하세요. 행복한 건입니다. 이번 영상 사십삼 회차 프로토 어, 삼백사십팔 번 A매치 안도라 대 아일랜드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본 경기는 취소가 됐네요. 네. 먼저 안도라 십이 배당, 칠 배당, 일 점 일 배당을 받았고요. 아, 아일랜드 배당이 너무 짜죠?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 뭐 일 핸디, 이 점 오 핸디가 있는데 이 점 오 핸디 이거 안 들어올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. 일단 이일구 일사칠 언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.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어, 핸승까지는 좋은데 배당 메리트가 전혀 없고요. 이 점 오 풀앤 일 점 오구 이것도 배당 메리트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. 저는 이거 언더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다음 경기 삼백오십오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경기입니다. 태국과 인도네시아, 태국이 일 점 이일, 사 점 구오, 구 점 삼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이 정도로 배당 차이가 크게 날 실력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도 지금 보시면은, 어, 이 점 일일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. 어, 일칠팔삼오오 햄무, 어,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태국 일반승 햄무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. 네, 다음 경기 삼백오십팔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아랍에미리트 대 말레이시아 경기입니다. 일 점 이이에 사구공, 팔구공 이런 경우 저는 무승부를 많이 가죠. 네, 이 경기도 무승부 핸디패 이렇게 예상이 되고 이 점 오 핸디패, 어, 언오바를 삼 점 오를 줬네요. 어, 당연히 언더겠고요. 네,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무승부, 핸디패, 이 점 오 핸디패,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 삼백육십이 번 A매치 터키 대 몰도바 경기입니다. 어, 터키가 일단 일 점 일오 배당에 육이공, 구오공 배당을 받았어요. 근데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, 될 점은, 어, 무승부하고 핸디, 햄무하고 핸디패 배당이 사 점 영오 배당으로 똑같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저는 요거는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핸디패는 보너스 개념으로 갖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경기는 들어온다면은 사 점 영오 햄무가 될 거고, 안 들어올 거, 안 들어올 경우에는 어, 역배 무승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가실 분들은 안, 이렇게 묶어서 어, 안전하게 이렇게 양방 사 점 영오, 사 점 영오 양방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뭘 찍어도 사 점 영오 배당이기 때문에 두 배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양방 가시는 걸 권해드리고, 일단 요 경기는 언더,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, 몰도바 역배 핸디패 이 점 오 핸디패 어, 이 점 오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터키라는 국가가 굉장히 잘하는데 홈에서 어, 약팀한테 좀 지거나 비기거나 하는 경우가 많고, 원정 가서 강팀한테 이기거나 비기거나 하는 그런 유형이 많은 터키 팀입니다. 네, 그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고춧가루 팀으로 유명하죠. 터키하고 헝가리가 있, 그렇게 많은 어, 그런 경, 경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음 경기 삼백육십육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인도 대 카타르 경기입니다. 어, 일단 기본 배당 봤을 때 배당 메리트 전혀 없고요. 핸디 배당 봤을 때도 어, 기본 배당 전혀 없, 배당 메리트 전혀 없어 보입니다. 일단 이삼칠 일사공 어, 이 점 오 오버가 예상이 되고요. 어, 일단 오버가, 오버도 아닐 것 같아요. 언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가실 분들은 이 점 오 프렌 어, 언더 이렇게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어지간하면은 배당 메리트 없는 경기들은 그냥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 경기 삼백칠십삼 번 A매치 우크라이나 대 북아일랜드 경기입니다. 일 점 오육에 삼일공, 오팔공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이거는 어, 일단 언더 경기가 되겠고요. 이 대 영이나 어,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가실 분들은 어, 우크라이나 핸, 핸디승, 핸디무 이렇게 양방 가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저는 이 경기 어, 우크라이나 일반승, 어, 언더 경기라서 이거는 다 나올 수 있는데 일 점 오 구간이라서 햄무가 약 구십 퍼센트 햄무가 나오고 있거든요. 햄무가 나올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일반승 햄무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다음 경기 삼백칠십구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호주 대 쿠웨이트 경기입니다. 일 점 이사, 사육공, 팔구공 어, 이렇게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크죠. 지금 핸디 배당 보시면은 어, 일구팔, 삼삼오 배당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안 들어온다라고 보셔야 돼요. 들어오더라도 햄무 정도 있는데 햄무도 안 들어올 가능성 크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핸디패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승부, 무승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사 점 육 배당 무승부, 핸디패 이 점 오 당연히 언더겠고요.
다음 경기 삼백팔십이 번 A매치 벨기에 대 그리스 경기입니다. 일 점 이사에 사구공팔 팔 배당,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일단 배당 보시면은, 어, 삼육오, 삼 점 영오 배당, 일단 무패 배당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. 어, 승이냐 햄무냐, 그 핸승이냐 햄무냐의 차이일 것 같은데 일단 이 점 이육 일사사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요. 삼 대 영보다는 저는 이 대 일 정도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일반 벨기에 일반승의 햄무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핸디패는 당연히 그리스겠죠. 네, 다음 경기 삼백팔십구 번 월드컵 남미 예선입니다. 볼리비아 대 베네수엘라 경기입니다. 일단 이 경기 보시면은, 어, 정배 보시면 일 점 팔 배당에 대한, 어, 삼육공에 삼사오 배당 보시면은, 어, 정배 안 들어올 가능성 크죠. 안 들어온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, 어, 무패 사이드로 보여지는데 이거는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무승부, 역배, 이거는 양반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어, 뭐라고 단정 짓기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실 분은 핸디패, 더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, 어, 일 점 육삼 언더. 어, 저희 멤버십 분들은 이거 보시면 알겠죠. 네. 네, 다음 경기 삼백구십오 번 월드컵 남미 예선 우루과이 대 파라과이. 어, 일단 배당 보시면은 무승부 배당이랑 햄무 배당, 어, 삼 점 삼오, 삼 점 사오 배당이 받았어요. 우루과이 승 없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, 핸디패, 언더. 이것도 일 점 육칠, 일팔육 보시면 알, 알 수 있을 겁니다. 어, 그냥 안전하게 뭐 백만 원, 천만 원 가실 분들은 이렇게 두, 두 개 언더 가세요, 그냥. 예. 그러면은 당첨될 확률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다음 경기. <coughs> 아, 이거 얘기했죠? 네, 우루과이 무승부 핸디패 언더. 네. 다음 경기 사백일 번 북중미 네이션스리그 온두라스 대 미국 경기입니다. 어, 일사공, 삼팔공에 육삼공 배당을 받았고요. 지금, 어, 핸디, 핸디패 배당만 떨어지는데 이일육, 어, 이것도 들어오지, 들어오는 배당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일 대 영이 예상이 됩니다. 이것도 당연히 언더겠고요. 여기 보시면은, 어, 요거 언더랑 일육칠팔육 원오버 배당 똑같죠. 이것도 언더. 그래서 일반승 햄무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정도 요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혹시라도 기록식 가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렇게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 경기 사백칠 번 월드컵 남미 예선 아르헨티나 대 칠레 경기입니다. 어, 이거 이 배당 자주 봤던 배당이죠?
일단 일사사, 삼팔오, 오오공 배당을 받았는데 일사사, 삼팔오 요거만 보면은 첼시가 떠오르실 겁니다. 첼시. 옛날에 첼시가 일사사 사고 배당을 받고 삼팔오 무배당에서 무가 많이 떴, 떴었고요. 그리고 제 영상 많이 보셨던 분들은 어, 이런 거 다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아르헨티나 이 경기 저는 무승부, 핸디패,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예, 저는 이 보너스 개념으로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삼 점 팔오 배당, 배당도 높아요. 네, 다음 경기 사백이십구 번 북중미 네이션스리그 일사공에 삼팔오 육이공 배당을 받았어요. <clears throat> 이것도 마찬가지죠. 어, 일반승의 햄무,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미국이랑 약간 배당이 비슷하죠. 일 점 사 구간대 삼삼공 햄무 이렇게. 네. 다음 경기 사백삼십이 번 월드컵 남미 예선 페루 대 콜롬비아 경기입니다. 삼이공에 삼 배당 이 점 영사 배당을 받았고요. 지금 이 경기는, 어, 핸, 핸디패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햄무하고 무승부, 어, 요 차이일 것 같아요. 일사구이로 일단 언더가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이거나 영 대 일이거나 하는데 저는, 어, 삼 배당 무승부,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승부, 프렌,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사십삼 회차 벌써 어느덧 마지막 경기였네요. 어, 이번 영상을 보시고도 조합 잘 하셔서 이번 주도, 어, 많이 대박 나시는 그런 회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